성 건강에 대한 중요한 사실들, 당신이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때는 자연스럽고 편안했던 자기 만족 행위가 이제는 서두르거나 실망스럽거나 이상하게도 낯설게 느껴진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사십팔 년 경력의 비뇨의학과 전문의이자 남성 건강 분야의 권위자인 박광성 교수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활력, 친밀감, 자신감을 유지하도록 돕는 일을 해왔죠. 육십 세가 넘은 남성들 중 상당수가 자신도 모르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조용히 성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은 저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수십 년 전에는 효과가 있었던 습관들이 지금은 오히려 해롭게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그런 실수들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바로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것입니다. 민감성을 되찾고 만족감을 높이며 이 시기에 당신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몸과 다시 연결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특히 실수 네 번째는 거의 모든 남성이 간과하고 있지만 영원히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만족감을 되찾는 열쇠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서 건강 팁을 놓치지 않도록 하시길 추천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댓글에 일을 아니면 연료를 남겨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세요. 자, 오늘날까지도 많은 중년 남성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가장 흔하고 오해하기 쉬운 믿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당신도 의심 없이 듣거나 심지어 실천해봤을 법한 내용이죠. 바로 첫 번째 실수입니다. 정액 보유 신화를 맹신하는 것. 많은 중년 남성들이 사정을 참으면 에너지가 증가하고 집중력이 향상되며 심지어 테스토스테론 수치까지 높아질 것이라고 믿는 함정에 빠집니다. 이는 구식 생각과 인터넷의 사이비 과학에 뿌리를 둔 믿음입니다. 짧은 금욕 기간이 일시적인 호르몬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약간의 증거는 있지만 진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인간적입니다. 당신의 몸은 자연스러운 배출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 기능을 장기간 억제하면 불편함, 골반 울혈, 기분 변화, 심지어 전립선 문제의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의 남성에게 이런 결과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건강하고 적절한 사정이 이롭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호르몬 조절에 도움을 주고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며 긴장을 완화하고 수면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신비로운 힘을 얻기 위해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참는 것은 종종 그 반대의 결과를 초래합니다. 좌절감, 짜증, 그리고 몸의 실제 요구사항과의 단절을 경험하게 되죠. 자위는 통제력을 증명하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몸의 리듬을 이해하고 신호를 존중하며 건강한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탐닉이 아닌 스트레칭이나 심호흡처럼 자신을 관리하는 행위로 생각해 보세요. 의식적으로 접근하면 당신을 안정시키고 에너지를 주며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통제가 힘이라고 믿고 있다면 다른 어떤 구식 습관들이 나도 모르게 나의 만족감과 기능성을 제한하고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볼 때입니다. 다음 실수는 아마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이 깨닫지 못하고 반복하는 실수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실수. 매번 똑같은 잡는 방식과 기술을 사용하는 것. 특히 수십 년에 걸쳐 형성된 개인적인 습관에 있어서 일상은 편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위에 있어서 매번 똑같은 잡는 방식, 압력 움직임을 사용하는 것은 조용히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중년 남성들이 이 예측 가능성이 민감성 저하를 초래하고 심지어 파트너와의 친밀감을 즐기는 능력까지 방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익숙한 방식만 고수합니다. 몸은 적응합니다. 똑같은 종류의 자극을 반복적으로 받으면 그 특정 패턴에만 반응하도록 조건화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만족감을 느끼거나 절정에 도달하거나 정신적으로 몰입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거나 심지어 남성성을 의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당신의 몸은 새로운 자극을 통해 다시 깨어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으며 그 해결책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손을 바꿔보거나 압력을 조절하고 속도나 리듬을 다르게 해보세요. 새로운 움직임을 시도하거나 안전하고 적절한 도구를 활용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익숙한 방식을 완전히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경험의 폭을 넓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신경계를 활성화하고 마음을 현재에 집중시키는 연습과 같습니다. 마치 새로운 운동으로 근육에 도전할 때 더 강해지는 것처럼 새로운 감각을 탐색하도록 자신에게 허락할 때 당신의 만족감 역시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것을 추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자신의 몸과 조화를 이루고 함께 진화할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당신은 나이 들면서 희미해지는 쾌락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쾌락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이 깨닫지 못하는 훨씬 더 흔한 또 다른 실수가 있습니다. 많은 경험들이 왜 서두르고 만족스럽지 않게 느껴지는지 그 이유가 될 수 있는 실수죠. 아마 당신은 자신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바로 서두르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남성들이 필요나 비밀 유지 혹은 습관 때문에 자위를 서둘러 끝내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한때는 급했던 행위가 깊이 뿌리박힌 습관으로 굳어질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경험을 서둘러 마무리하려는 태도는 그것을 기계적인 행위로 만들고 진정한 쾌락과는 단절시키게 됩니다. 만족감이나 즐거움보다는 단순히 해소를 위한 행위가 되어버리는 거죠. 육십 세가 넘은 남성들에게 이런 성급한 접근 방식은 여전히 당신의 몸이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더 깊고 충만한 감각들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서두르면 몸이 점진적으로 흥분 상태에 도달할 충분한 시간을 갖지 못하고 마음 또한 그 순간에 머물지 못합니다. 대신 여정을 거의 알아채지 못한 채 결승선을 향해 질주하게 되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감각을 둔화시키고 행위 후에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감정적으로 공허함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연결감의 원천이었던 것이 공허하게 느껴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속도를 늦추는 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몸이 깨어날 공간을 주고 신경계가 완전히 활성화되도록 이끌며 마음이 하나하나의 감각과 다시 연결되도록 합니다. 깊은 호흡, 의식적인 접촉, 그리고 속도를 늦추는 것은 평범한 순간을 영양가 있고 강력한 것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쾌락은 단순히 절정에 도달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에 집중하고 리듬을 느끼며 호기심을 갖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일상이 아닌 의미 있는 것으로 대하면 당신은 더 생생하게 살아있음을 느끼고 더 온전해지며 자신과 더 깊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단순히 시간을 오래 끄는 것이 아니라 수년 동안 서둘러 지나쳤을지도 모르는 것들을 재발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속도를 늦춘다고 해서 당신의 잠재력이 모두 발휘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여전히 몸의 한 부분에만 집중하고 있다면 말이죠.
다음 실수는 당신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대부분의 남성이 완전히 간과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실수. 몸의 다른 부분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수년 동안 많은 남성들이 자위 시 오직 성기에만 집중하도록 조건화되어 왔습니다. 마치 그곳만이 중요한 유일한 감각의 원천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사실 당신의 몸은 탐색될 때 경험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신경 말단과 쾌락 구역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단 한 부위에만 자극을 제한함으로써 당신은 여전히 몸이 제공할 수 있는 전반적인 신체적 정서적 감각의 전체 범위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어서도 허벅지 안쪽, 가슴 아랫배, 목, 그리고 특히 회음부는 흥분을 고조시키고 연결감을 심화시킬 수 있는 영역입니다. 이러한 부위들은 단지 신체적인 민감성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동안 당신이 더 현재에 집중하고 자신의 몸과 더 조화를 이루며 더 감정적으로 인식하도록 합니다. 부드러운 접촉, 마사지, 온도 변화 등은 단순히 사치가 아니라 더 큰 쾌락으로 가는 문입니다. 몸 전체를 활용하는 것은 진부한 습관에서 벗어나 훨씬 더 풍부하고 충만한 경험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은 실험적이거나 특별해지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의 복잡성을 존중하고 그것을 완전히 경험하도록 스스로에게 허락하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하나의 부분이 아니라 감각, 감정, 그리고 인식이 어우러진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몸 전체를 자극할 때 만족감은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하지만 신체의 여러 부분을 탐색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접촉 자체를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흔히 간과하며 이로 인해 편안함과 민감성이 조용히 줄어드는 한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하지만 놀라울 정도로 자주 무시되는 문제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알아볼 다섯 번째 실수는 바로 윤활제 사용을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 수분이나 민감성 변화 같은 자연스러운 신체 변화로 인해 신체 접촉의 느낌이 예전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남성들이 단순히 습관적으로 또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며 윤활제 없이 자위를 계속합니다. 사실 윤활제 사용을 피하는 것은 편안함과 만족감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마찰과 자극을 유발하고 시간이 지나면 민감성을 감소시키는 미세한 피부 손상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윤활제를 사용하면 경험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더 부드럽고 자극 없이 움직일 수 있게 해주며 불편함을 줄이고 파트너와의 친밀감에 더 가까운 감각을 제공합니다.
잠들어 있던 신경 말단을 깨우는 데 도움을 주고 만족감의 지속시간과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관절이 뻣뻣하거나 손 움직임이 자유롭지 않은 남성분들에게는 윤활제가 노력을 덜어주고 경험을 훨씬 쉽고 즐겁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몸에 변화하는 요구를 지원하는 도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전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야를 더 선명하게 하기 위해 돋보기를 쓰거나 편하게 걷기 위해 지지력 있는 신발을 신는 것처럼 윤활제는 단순히 또 다른 형태의 자기 관리입니다. 이것은 약점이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윤활제를 받아들이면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되고 더 활력 있으며 자신의 성 건강을 더 잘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도구를 갖추고도 많은 남성들이 신체적 한계보다 훨씬 강력한 무언가에 의해 여전히 방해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몸이 아닌 마음에 있습니다. 만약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만족감을 얻으려는 가장 의도적인 노력조차 조용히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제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 바로 행위에 대한 수치심이나 죄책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은 많은 남성들에게 자위에 대한 감정은 오래전에 형성되었습니다. 성이 금기시되고 자기 위안이 숨겨야 할 대상이나 부끄러운 것으로 여겨졌던 환경에서 말이죠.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런 조용한 메시지들은 내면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논리적으로는 자위가 정상적이고 건강하다는 것을 이해하더라도 행위 후에 여전히 죄책감을 느끼거나 비밀스럽게 서둘러 끝내야 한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인 긴장감은 당신의 경험뿐만 아니라 몸과 성에 대한 전반적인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진실은 자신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것에 대해 절대 부끄러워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의도와 배려를 가지고 접근할 때 자위는 강력한 감정적 안정, 스트레스 해소, 심지어 자신과의 깊은 연결을 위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탐닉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순간인 거죠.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의 규칙적인 자기 위안은 더 나은 수면 기분 개선, 불안 감소, 더 큰 자신감과 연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죄책감이 경험을 가로막는다면 이러한 이점들은 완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 수치심에서 벗어나는 것은 그러한 오래된 믿음이 어디서 왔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진정 당신 자신의 생각이었나요? 아니면 다른 누군가에게 배운 것인가요? 자위를 비밀스러운 습관이 아닌 자연스럽고 건강한 자기관리의 형태로 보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당신은 의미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돌보고 있다는 사실에 평화와 편안함, 자부심을 느낄 자격이 충분합니다. 하지만 정서적 자유는 방정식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만족감을 크게 제한할 수 있지만 종종 간과되는 마지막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시도하기 전까지는 이런 선택지가 있다는 것조차 깨닫지 못하며 시도하고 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 실수는 바로 육십 세 이상 남성을 위해 고안된 도구나 개선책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이 변함에 따라 많은 남성들이 민감성, 손놀림, 체력의 변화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연스러운 변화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수십 년 동안 사용해온 똑같은 자기 위안 방식을 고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경험을 돕고 풍요롭게 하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도구들이 있다는 사실을 고려하지 않고 수십 년 동안 해왔던 똑같은 방식을 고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괜한 자존심이나 어색함 때문에 혹은 단순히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몰라서 이러한 자원들을 외면하기도 하는데, 이는 더 깊은 편안함과 쉬운 움직임, 심지어 더 강렬한 감각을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나이든 남성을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셀 수 없이 많은 현대적인 도구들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슬리브는 자연스러운 느낌을 재현해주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은 뻣뻣해진 관절을 지지해주며 부드러운 마사지 도구는 이전에 탐색하지 않았던 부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당신의 손길이나 남성성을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몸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몸에 현명하게 적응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돋보기 쓰는 것을 망설이지 않거나 관절을 위해 좋은 신발에 투자하듯 자기 만족을 위한 잘 고안된 도구를 사용하는 것은 그저 현명한 자기 관리일 뿐입니다. 진실은 나이가 들면서 성적인 능력을 잃는 것이 아니라 성이 진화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의 단계에 맞춰 만들어진 도구들을 받아들이면 더욱 만족스럽고 덜 힘들며 현재 당신의 필요에 더 잘 맞는 방식으로 쾌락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오랫동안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호기심과 활력을 다시 불붙게 하는 새로운 감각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구와 기술만으로는 이야기의 일부일 뿐입니다. 당신의 경험을 진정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조각들을 맞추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마음가짐과 자기 만족에 대한 완전한 접근 방식. 이 시기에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변화는 단순히 신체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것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을 살아가면서 자기 만족에 대한 새로운 마음가짐을 받아들이는 것은 당신의 몸과 더욱 깊고 보람 있는 연결로 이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습관이나 비밀 혹은 성과에 관한 것이 아니라 자기 존중, 호기심, 그리고 수십 년 전의 당신이 아닌 지금 현재 당신 자신의 모습을 존중하는 행위입니다. 오래된 신화 수치심 시대에 뒤떨어진 기술을 놓아줄 때 영양을 공급하고 회복시키며 심지어 치유까지 될 수 있는 경험의 문이 열립니다. 다양한 기술을 시도하고 각 순간을 진정으로 느끼기 위해 속도를 늦추고 몸 전체를 탐색하며 변화하는 필요를 지원하도록 고안된 도구를 사용함으로써 당신은 훨씬 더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방식으로 쾌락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해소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연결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체적 조정을 감정적인 변화와 결합하여 자기 만족을 탐닉이 아닌 자기 관리의 한 형태로 재정의할 때 수년 동안 조용히 잠들어 있었을지도 모르는 당신 안의 일부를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자신감, 활력, 그리고 당신의 성적 건강에 대한 주도권을 되찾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에 관한 것이 아니라 건강, 마음의 평화, 그리고 당신 자신과의 평생에 걸친 친밀함에 관한 것입니다. 완전한 접근 방식은 당신의 필요가 정당하고 욕망이 건강하며 당신 혼자만의 시간이 당신의 다른 어떤 부분만큼이나 중요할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성장, 발견, 만족을 경험하기에 너무 늙지 않았습니다. 사실 당신은 지금 막 인생에서 가장 연결되어 있고 의도적인 장에 들어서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당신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로부터 시작됩니다. 결론, 쾌락, 자신감, 그리고 자기 존중 되찾기. 육십 대, 칠십 대 또는 그 이후에 도달하는 것은 당신의 성적 정체성의 끝이 아니라 더 큰 명확성, 지혜, 그리고 연민으로 그것을 재정의하라는 초대입니다. 많은 남성에게 노화는 에너지 민감성, 감정적 리듬의 조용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하지만 그러한 변화들이 당신의 남성성 느끼는 능력 혹은 쾌락을 경험할 권리를 상실했다는 신호는 아닙니다. 사실 정직함과 배려를 가지고 접근한다면 이 시기는 당신이 살아온 가장 풍요롭고 깊이 만족스러운 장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진실은 육십 세 이후의 자위는 결코 유치하거나 숨기거나 서두를 행위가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당신을 지탱해온 몸을 돌보고 연결하며 존중하는 유지 활동입니다. 이는 단순히 자신에 대한 존중의 한 형태이며 의식적으로 행해질 때 신체적인 쾌락뿐 아니라 자신과의 정서적 친밀감을 되찾는 강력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러한 개인적인 경험에서 기쁨과 활력을 조용히 빼앗아가는 일곱 가지 흔한 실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정액 보유 신화에 매달리는 것, 매번 같은 기술을 반복하는 것, 행위를 서두르는 것, 몸 전체를 무시하는 것, 윤활제 사용을 소홀히 하는 것, 오래된 수치심을 안고 가는 것, 그리고 현재 당신의 필요에 맞춰 고안된 유용한 도구를 피하는 것. 이것들은 단순한 사소한 잘못이 아니라 더 이상 현재의 당신에게 맞지 않는 구식 사고방식의 신호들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에게는 지식이 있습니다. 속도를 늦추거나 몸의 더 많은 부분을 탐색하거나 단순히 죄책감을 내려놓는 것 같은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셨습니다. 이것은 더 잘 수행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더 깊이 느끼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종종 나이든 남성들에게 조용히 사라져야 한다고 말하는 세상에서 관계 친밀함 쾌락에 대한 당신의 욕망은 결코 시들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몸은 변했을지언정 당신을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새로운 차원의 인식과 새로운 종류의 존중을 요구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저항 대신 열린 마음으로 그 부름에 응할 때 당신은 성숙함과 힘을 동시에 갖춘 남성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당신의 쾌락을 되찾는 것은 곧 당신의 자신감을 되찾는 것이기도 합니다. 육십 세가 넘은 많은 남성들이 수행 능력, 기능, 심지어 자신의 가치에 대해 조용한 의구심을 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당신의 가치는 절정에 얼마나 빨리 도달하는지 또는 발기가 얼마나 강한지에 결코 달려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현재의 당신 자신을 돌보는 마음, 그리고 몸과 싸우기보다 몸의 소리에 기꺼이 귀 기울이려는 의지에 있습니다. 자신을 존엄하게 대할 때 당신은 자신뿐만 아니라 세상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여기에 있다. 나는 여전히 중요하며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낄 자격이 있다. 그리고 이러한 존엄성의 감각은 침실을 훨씬 넘어 확장됩니다. 이는 당신이 자신을 대하는 방식, 관계, 정신적 명료함, 심지어 수면의 질에서도 나타납니다. 자기 위안의 마음 챙김으로 접근하는 남성들은 종종 예상치 못한 이점을 발견합니다. 스트레스 감소, 집중력 향상, 더 나은 기분, 수면 개선, 심지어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더 깊은 만족감을 얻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더 이상 서두르거나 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성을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전체 그림 속으로 통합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에 대한 존중을 되찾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몸과 진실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수치심이 더 이상 힘을 갖지 못하고 오래된 신화가 당신의 행동을 좌우하지 않으며 당신의 필요가 탐닉이 아닌 정당한 것으로 여겨지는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에게 제안합니다. 새롭게 시작하세요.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구식 믿음들을 놓아주세요. 탐색하고 배우고 즐길 수 있는 허락을 자신에게 주세요. 당신의 편안함을 지원하는 도구에 투자하세요. 사과할 필요 없이 온전히 느끼도록 자신을 허용하세요. 자기 위안을 숨겨야 할 습관이 아닌 존중해야 할 실천으로 대하세요. 당신은 수십 년 동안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책임을 다하고 기대에 부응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이 보살핌을 이기적이 아닌 영혼을 위한 방식으로 자신에게 돌릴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자신을 대할 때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자신감, 에너지, 기쁨까지도 말이죠. 성적 건강에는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쾌락이 더 이상 속하지 않는 마지막 장도 없습니다. 이야기는 계속되고 그 펜은 당신이 쥐고 있습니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감각을 다시 발견하든 진정으로 알지 못했던 자신의 부분을 탐색하든 당신의 몸과 정직하게 연결되는 매 순간은 더 풍요롭고 자유로운 삶을 향한 한 걸음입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무엇을 잃었는가가 아니라 아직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진실은 당신이 전성기를 지났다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전성기로 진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수행 능력이 아닌 현재의 속도가 아닌 깊이의 수치심이 아닌 경외감에 뿌리내린 전성기입니다. 당신의 쾌락은 정당하며 당신의 자신감은 당신이 되찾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기 존중감은 당신이 기꺼이 키우기로 선택한다면 당신의 의식적인 발걸음 하나하나가 그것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 겁니다. 자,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당신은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